자, 지노믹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노믹트리는 어, 진단기주, 진단기주입니다. 진단기. 체외 진단 기업인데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어, 얘는 이제 코로나라든가 이런 쪽하고는 사실은 거리가 조금 있는 기업인데요. 어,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 똑같이 코로나 때 진단주들이 미쳐 날뛸 때 그, 그 이전에 잠깐 나왔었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밀려 내려왔다가 여기서는 또 코로나주들하고 또 같이 움직이는 이런 흐름들 보여왔었고요. 진단자 붙어 있는 종목 중에 옛날 종목 중에 최근에는 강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예전서부터 있던 진단주 중에는 보신 것처럼 주가가 아주 강력하게 올라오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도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 들어왔죠. 자, 이 회사는 진단주 중에서 이제 뭘 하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진단하면 먼저 생각나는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어? 자, 우리 먼저 생각나는 뭐 쓰리빌리언 같은 종목들이 있죠. 진단주죠. 희귀질환 진단의 쓰리빌리언. 자, 요 종목은 희귀질환 쪽을 다루는 건 아니고 암을 다룹니다. 암. 즉, 암 조기 진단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시장을 파고 들어가면 돈을 꽤나 많이 벌 수 있는, 어, 어, 많이 벌 수 있는, 오히려 쓰리, 쓰리빌리언보다는 뭐 이게 대상 자체가 쓰리빌리언은 희귀질환이고 여기는 암이니까 많이 벌 수가 있겠죠. 이제 요 부분을 가지고 계속 기대를 가지고 주가가 올라 들어오고 그런 기업인데, 전립선 암 쪽에 퓨처캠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암 하면은 이 암하고 관련된 항암주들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좋았던 흐름들 많이 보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암주들이 미쳐 날뛰면서 자, 여기 전립선암 쪽에 저, 이 퓨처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라 들어왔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지노믹트리의 최근 시세 역시 면역 항암제들 시세, 이 뭐 이런 면역 항암제들 종목들이 이렇게 미쳐 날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항암 진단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올라가는 흐름에 덩달아서 따라 올라 들어온 쪽이다라고 놓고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항암주들의 후발 쪽에 가깝다는 얘기죠. 자, 앞쪽에 이제 퓨처캠의 전립선암 한번 나오는 가장 먼저 등장하는 종목이 퓨처캠이었다라고 하면, 이 기업은 이제 치료제 쪽은 아닙니다만 진단 쪽으로 해서 분야가 조금 틀려요. 방광암입니다. 이 기업이 만드는 이 제품의 시리즈가 얼리텍인데요. 이게 얼리텍, 얼리텍이라고 하는 요 이름으로 시리즈 제품들을 쭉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예전에 아, 이서진이, 예, 그래서 의료기기, 이게 무슨 의료기, 피부 미용 의료기는 광고 많이 나오죠. 근데 이게 피부 미용 의료기가 아니라 암 진단 키트거든요. 암 진단하는 회사인데 티비 광고를 한 적이 있죠. 어, 유명한 배우 이서진이 티비 광고를 맡아서 한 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얼리텍 시리즈를 쭉 연결하는데 이게 지금 핵심은 이거예요. 얼리텍 B, 어, 방광암 검사, 예, 얼리텍 B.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보면 폐암의 얼리텍 L도 있고요. 대장암도 있습니다. 얼리텍 C 해서 뭐 B, C, D 저렇게 쭉 나오죠. B 있고요. 그다음에 대장암 여기 얼리텍 C도 있고요. 이쪽에서도 민감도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쪽으로 페이지 넘어 들어가서 보시면 자, 이런 기사들도 나와 있죠. 암 조기 진단 새 이정표 주가 벌떡, 내시경 없이 정확도 백 퍼센트. 예? 이쪽에 이제 정확도는 아니고 대장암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감도 백 퍼센트 뭐 이러고 지금 나와 있는 게. 근데 이게 최근에 이거 보면 이거 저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자, 이게 얼리텍 B가, 아, 그래서 이게 이 열흘 전입니다. 이제 열흘 전에 나와 있는 시, 이 뉴스인데 이걸 지금 다시 끄집어내 가지고 또, 또 돌렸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단독 이렇게 해서 허가 심사 지연, 어, 이러고 뭐 심사 지연이 되고 있는데, 아, 행정상의 문제지. 근데 이런 거 행정상의 문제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우리 식약처, 아, 초일류 슈퍼 울트라 갑 식약처, 이런 거 하면 시장에 의구심을 빚게 되잖아요. 이런 거. 예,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예, 이미 그래서 통과할 걸로 보고 벌써 계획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통과할 걸 확신한다는 얘기죠. 회사 측에서, 회사 측의 입장은. 왜냐하면 이전에 이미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 예, 혁신 의료기기로 선정이 된 바가 있고, 저 앞쪽에 삼월달 같은 경우는 식약처 침, 이게 자기 취하를 하기도 해서, 예, 뭐 조금 이슈가 시끄럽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제 어쨌든 쭉 내려 들어가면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행정 잘 들어가서 쭉 들어가면 국내에서만 삼천삼백오십억. 어, 뭐, 뭐 엄청난, 엄청난 걸 때려놨죠. 요즘에 뭐 이제 장세가 좋다 보니까 기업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게 내놔요. 행정절, 이게 지금 누가, 누구 문제라 그래야 되는 걸까요? 이거? 예? 이게 전문가위원회 개최를 했는데 그 위원이 제대로 섭외, 일부는 섭외가 안 되고 일부 위원들은 학회 참석한다고 외부 나가버리고 그래서, 그래서 연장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제 일정 계도 있게 저 아래쪽에 보면요. 원래 구월 말에서 시월 달에 했어. 시월 초 사이에 나왔어야 되는 게 근무일수 기준으로 사십 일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십이월 초까지 밀린다. 이게 밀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벌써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뉴스 나온 게 지금 십일월 이십일 뉴스거든요. 이건 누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애매한 소리가 되죠. 애매한 얘기가 지금 어, 요게 애매한 얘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늘 얘기 드립니다만 이 재료는 제약바이오 의료기, 그래서 이 헬스케어 부분의 재료는 항상 재료를 확인을 하라라고 얘기를 드렸죠. 지난 이제 십일월 달에 이 폭주 같은 경우도 이건 뭐 가지고 올라 들어갔었냐 그러면 바로 이 똑같은 겁니다. 특징주로 꼽혔던 바가 있어요. 얼리텍 B 전문가위원회 교체 확정에 하기로 했다. 여기서 하기로 했다 그러는데 여기서 안 되고 지금 그, 그 뒤로 연기된 이런 거거든요. 좀, 좀 뭐 희한한 짓거리들을 하고 있죠 지금. 식약처 본건을 최우선 상임위원으로 관리하며 이거 십일월 사일 달에 이거 개최하기로 했다 할 때 이때 나왔던 뉴스예요. 이거 가, 나왔던 뉴스를 또 돌리고 또 돌리고 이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가가 기대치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걸로 생각하셔야 돼요. 이건 이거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자, 앞서서 이미 이렇게 개최가 확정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통과되는 거 감안해 가지고 주가가 튀어 올라 들어왔잖아요. 안 됐거든요. 근데 그러고선 지금까지도 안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 되고 있는데 개최가 되면 이게 위원회가 되면 통과할 걸로 확실하게 보고 그리고 계약을 했다라고 회사 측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지노믹트리라고 하면은 지노믹트리 기술력을 생각한다면 될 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대가 우리 식약처라서 이 골 때리는 슈퍼 갑집단 식약처라 가지고 지들 맘대로 하죠. 식약처는 뭐든지. 어? 이미 여러 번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아, 지들 맘대로 에프디에이도, 미국 에프디에이보다 자기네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전 세계 유일의 집단 우리 식약처 아닙니까? 안 그래도 슈퍼갑이었는데 거기서 더 어마어마한 슈퍼갑이 된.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일단은 주가가 반영이 되고 있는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 어느 정도 주가가 눌려 들어오면 다시 노리라는 얘기죠. 자, 이게 주가 위치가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저 앞쪽에서 나왔던 최고가에 이미 거의 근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통과 이슈가 나오면 단발성 슈팅 먼저 나왔던 것 같은 요런 거 하나 나온 다음에 이런 거 하나 등장한 다음에 패대기 치고 빠지는 형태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지금 가서 붙으시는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보셨다는 게 사일날 한 다음에 뒤로 밀어줬어요. 이제 십이월 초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이제 오늘이 십이월 일일 아닙니까? 이제 해야 되는 거고, 이제 다시 그 기대감 요거 가지고 지금 당겨 올리는 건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우선은 여기서 따라가지는 마시고요. 이제 더 들어온다 그래도 한 방 정도가 이미 주가가 밑에서 백사십이 퍼센트나 올라 있잖아요. 얼리텍 B라고 하는 재료 자체가 그래서 확인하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이미 저 앞에서부터 지금 계속 있던 거거든요, 이거. 예? 이렇게 지금 계속 있던 거잖아요. 혁신 의료기기 지정 이러고 지금 계속 나와 있던 재료 아닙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와 있던 재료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는 거 보고 확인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통과해서 마지막 슈팅 정도 노리는 순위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은 따라가지 마시고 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가 며칠 안 걸려요. 이제 결사 혹은 이제 그걸 감안하고 슈팅을 한다 그러면 앞서 지난 금요일처럼 이렇게 밑에서 말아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노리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장세에서 일단 곧바로 따라붙기보다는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눌려 내려오면 받아서 나오면 튀, 나오면 저 나와서 주가 튀면 여기서 매도를 하는 요런 전략으로 잡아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노믹트리였습니다. 자, 오늘 오늘도 어 뭐 전체적으로 이제 미증시가 추수감사절 연휴에서 반장 정도 계속해서 이어져 올라 들어가게 올라 들어갔죠. 지난 주말에 우리 시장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조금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종목들이 자, 보완주들이 있고, 그리고는 지금 뭐 어, 전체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종목들, 위에 있는 종목들 뒤섞여 가지고 뭐 내리고 오르고, 저건 저 오늘도 종목 게임의 형태로 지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종목 게임으로 형태로 들어가게 된다면 복잡하잖아요. 아, 이게 다시 연이어서 올라가게 될지, 주가가 다 반영이 된 건지, 해킹 사고 터졌, 터졌다라고 하는데, 저, 그러면 해킹 관련해서 종목들이 올라가게 될지, 어떤 게 더 빠르게 올라갈지 까다롭죠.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경우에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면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이십여 분의 전문가들이 각자 주특기 접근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중기 우량주들 쭉 달고 홀딩해서 달려가는 분들도 있고, 재료 나오는 종목 단타하는 분도 있고, 샘 단타도 재료주, 테마주, 급등주, 세력주, 급소 다 틀리죠. 그러니까 각각 다 다른 방향으로 접근을 해서 다른 종목, 다른 포인트, 같은 종목에서도 자, 단타 접근이 있고 변동성 어, 늘어나고 있어요. 커질 때. 그리고 중기 접근이 있고 다르죠. 앞서서 나갔던 지니언스 같은 종목들 직전의 사이클 같은데, 원래 지니언스는 중기, 전형적인 중기형 종목입니다.
해킹 이슈 같은 거 드러났을 때 같은 경우는 단타주의 성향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단타주들 같은 경우는 그 구간만 떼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각자 같은 종목이라도 다른 관점에서 다른 포인트에 매매가 나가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노리게 된다라고 하면 각각의 구간들을 잘 따먹을 수가 있죠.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장 시작됐습니다.